1절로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 사건은 출애굽 사건입니다. 이 출애굽 사건은 개인 구원 사건이 아니라 민족적인 해방의 사건이죠. 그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기억 속에 각인돼서 그게 계속해서 이어져 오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여전히 자신들의 구원을 개인이 아니라 항상 민족적 사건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들을 구원할 심판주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러한 민족적인 의식이 BC 587년에 나라를 잃은 이후에 1948년에 이르기까지 무려 한 2500년 동안 국가 없는 민족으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다시금 회복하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과 언약을 맺었고 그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은 틀림없이 이스라엘을 회복할 것이다. BC 587년에 나라를 잃었으면 대부분 민족 같은 경우는 50년, 100년 되면 흔적도 없이 사라져요. 그런데 2500년의 세월을 흘러서 팔레스타인 나라를 회복하는 거 정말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일제 36년을 겪었는데 창씨 개명을 해서 이름을 일본식으로 바꾸고 모든 것들 일본말로 하고 하마터면 나라의 정통성도 다 사라질 뻔한 거예요. 기껏 36년을 했는데. 근데 이들은 36년이 아니라니까 2500. 물론 이거는 하나님께서 언약한 이 민족을 주님께서 망하게 하지 않고 기억고 회복할 게라는 하나님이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이 새기셨기 때문에 그게 이제 이루어진 거죠. 신학적으로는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건데, 이런 하나님의 어떤 구원 역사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그 출발은 출애굽 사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의 배경은 실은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을 그들이 마음속에 두고 이 시편 기자가 찬양을 하는데, 놀랍게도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세계의 선교가 끝나고 이 땅에 재림하실 그리스도에 대한 찬양이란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겁니다. 새 노래로 주님께 찬송하여라. 새해가 되면 우리가 새로운 다짐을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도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렇듯 그 새해를 맞이할 때 그들이 새 노래를 부른다고 하지만, 이거를 이제 신학적으로 말하면 거듭난 사람들이 새하늘과 새 땅에 새 예루살렘에 이루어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부르는 노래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주님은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시다. 그 오른손과 그 거룩한 팔로 구원을 베푸셨다. 그러니까 구원을 이미 베푸신 걸 고백하는 걸 보건대, 그거는 민족 가운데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끄집어내어서 그들을 해방시킨 사건을 염두에 두고 구원을 베푸셨다고 말하고 있죠. 구약은 이렇듯 민족적인 구원 사건이지만 신약은 개인적 구원 사건으로부터 이어져서 공동체인 교회를 이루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은 민족적 구원 사건을 경험하면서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고백한다면, 신약은 개인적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만드는 그런 방식. 그럼 왜 이렇게 구약과 신약의 방법이 다를 수밖에 없냐? 구약은 철저하게 정치와 종교, 그다음에 경제, 사회, 문화가 그야말로 결합된, 어떻게 보면 신정정치를 하는 한 민족을 잉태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민족 전체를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끄집어내는 민족의 해방 사건을 통해서 그들의 머릿속에 아예 우리는 민족으로부터 민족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그런 민족이라는 역사적 경험을 기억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믿게 하는 거지만, 이제 신약 시대는 엄밀히 말하면 여러분 정치와 종교가 구분된 시대예요. 이게 정치는 로마 황제가 하는 거고 종교는 이제 사도들이 이끌어가는 공동체였거든요. 그럼 왜 이런 체제가 출발했냐? 이런 체제가 출발을 해야만 세계 선교를 하죠. 만약에 로마 제국과 예를 들면 기독교라는 것이 처음부터 분리되지 않은 완벽한 하나가 된다. 그러면 로마 제국이 주변 민족을 침략하게 되면 세계 선교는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로마 국민들이 다른 민족을 지배를 하기 때문에 기독교가 다른 민족을 철저하게 지배하는 종교가 되면 오늘날 이슬람 같은 배타적이고 전투적인 그런 종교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가 이제 세속적인 그런 정치 권력과 이제 교회를 구분시킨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세계적인 종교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서로마 제국을 망하게 하고 카톨릭이라고 하는 서구 기독교가 서구 문화를 주도하게끔 섭리를 하세요. 그러나 동로마 제국은 그러질 않아요. 황제가 콘스탄티노플 대주교를 완전히 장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황제의 권력이 아주 막강하고 동방 정교의 권력은 그 밑에 있게 돼요. 예, 그렇게 되니까 어떻습니까? 예, 이 동방 정교회가 선교 활동을 자유롭게 못하고 황제의 컨트롤을 받잖아요. 그래서 역사에서 이 초대교회 무대가 동방 정교회잖아요. 우리가 아는 건 그리스, 터키, 그리고 여기 시리아, 이란, 그 다음에 레바논, 그 다음에 사우디아라비아, 이스라엘, 그 다음에 이집트, 이 지역이 동방정교회의 땅이거든요. 그쪽이 세계 역사의 중심 무대가 아니고 서쪽으로 온 걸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서쪽, 그러니까 로마 교황이 권력을 잡고, 이게 종교 권력이죠. 그 다음에 각 나라마다 이제 황제나 영주가 권력을 잡는, 이게 역전된 상황에서 여러분 종교개혁이 일어난 거 아시겠습니까? 로마 교황의 그 권력 체제를 개혁을 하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같이 일치되었던 로마 카톨릭 황제로부터 이제는 그거를 이제 분리하는 작센 선제후를 중심으로 하는 루터교 제후들과 싸움이 일어나요. 그게 종교전쟁이에요. 이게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종교전쟁이 일어나고 그것이 나중에 시민혁명으로 이어지면서 그것이 공화국을 만든 거예요. 근데 그 배경에는 강력한 돈의 힘을 가진 부르주아가 등장하면서 가능했던 거거든요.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신약시대 종류는 어찌하든지 복음을 전하고 그 교회가 모든 문화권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했던 국가 기독교 시대가 2차 대전으로 끝난 거예요. 이제는 전 세계 가운데 복음을 전해서 모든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하나님 명하신 거고, 그런 늦은 비 성령 시대에 이제 우리가 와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구원의 복음을 이 아시아에 전 세계 전해야 할 사명이 한국 교회에게 있어요. 주님께서 베푸신 구원을 알려주시고 주님께서 의로우심을 문나라가 보는 앞에 드러내어 보이셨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탈출했을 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40년 동안 시나이 반도를 그들이 방황을 했을 때 놀랍게도 주변 민족이 이스라엘에게 그렇게 업신 여기고 쳐들어오지 못했다는 거예요. 겨우 이제 아말렉 족속이나 멧 족속과 싸우기는 했지만 그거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 민족이라는 그 소문이 주변 민족들에게 이게 퍼져버렸기 때문에 그들이 감히 엄두를 못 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긴 것처럼 주님께서 의로우심을 문나라가 보는 앞에서 드러내 보이셨다.
이거를 이제 신약시대에 우리의 신앙의 고백으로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서양 기독교 역사를 통하여서 전 세계 가운데 주님의 교회가 다 퍼지게 해서 200개 국가, 그리고 수천 개 방언들, 그리고 이루 말해서 수백만 명의 고을들에게 이 복음이 전파돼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신 거고, 이제 마지막 기독교 제3 선교시대에 아시아 선교를 완성하도록 한국 교회를 하나님께서 들어 세우신 거죠. 그래서 시편 98편 3절에 보면 이스라엘 가문에 베푸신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기억해 주셨기에 땅끝에 있는 모든 사람까지도 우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볼 수 있었다. 이스라엘 가문에 베푸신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무슨 땅끝에서 다 봐요. 근데 그 소문이 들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팔레스타인의 손바닥만한 이 땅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우시기까지 하나님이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이 주변 민족에게 다 퍼져서 적어도 그 당시는 세계라고 할 수 있는 땅끝이라고 하는 중동 전역에 퍼졌다는 거죠. 그거를 시편 기자가 지금 찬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온 땅아 소리 높여 즐거이 주님을 찬양하리라. 함성을 터뜨리며 즐거운 노래로 찬양하라. 어느 종교에서 땅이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고 땅이 예를 들면 뭐 부처를 찬양하라 그런 개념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런 개념이 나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다고 하는 창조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간뿐만 아니라 이 땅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땅들아 소리 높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함성을 터뜨려 즐거운 노래로 찬양하라. 뿐만 아니라 이제 구원받은 당신의 백성들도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찬사와 경배를 하나님께 드리라. 수금을 뜯으며 주님을 찬양하라. 수금과 아우르는 악기들 타면서 찬양하라. 왕이신 주님 앞에서 나팔과 뿔나팔 소리로 환호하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데, 다른 말로 하면 당신이 대제사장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똑같이 예수님을 왕으로 고백을 하세요. 이거는 그분이 정치적인 통치권자라는 거거든요. 이 기독교는 비록 이 정치와 종교가 구분되어 있고 경제와 종교, 이 사회와 종교가 구분된 하나의 종교 공동체지만요. 이 기독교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정치의 하나님이에요. 경제의 하나님이고 교육의 하나님, 예를 들면 사회의 하나님, 과학의 하나님, 모든 영역을 한마디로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동안은 이제 기독교가 종교 단체로서 머물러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국가라는 이 자본주의 체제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언론이라든지 이런 이제 주변이 모든 것이 기독교 권위를 인정하고 기독교 공동체를 존중했기 때문에 서양에서는 기독교가 특권을 누리면서 사회에 복음화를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거꾸로 다원화 시대가 되면서 기독교는 하나의 종교단체 이론으로 n분의 1로 줄어들어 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방법이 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조직들을 사회 모든 조직 안에 세워야 돼요. 예를 들면 정당 안에 세우고, 관공서 안에 세우고, 회사 안에 세우고, 대학 안에 세우고, 언론사 안에 세우고, 노조 안에 세우고, 연구단체 안에 세우고, 클럽 안에 세우고. 그러면 이제 지역교회는요, 그들의 훈련실은 평신도 신학교가 돼야 돼요. 제가 수십 년 전부터 그런 이야기를 했댔는데, 오늘의 한국 교회 현실 보면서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걸 느끼시죠? 예. 구도자나 처음 복음을 접한 사람 교회 나오라면 안 나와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목회자, 평신도가 다 삶의 현장으로 가서 복음을 전해. 그리고 거기서 예수를 영접시키고, 또 거기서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제자 훈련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려면 어때요? 성령 받지 않고는 힘들어요. 예배당에서 믿는 사람 모아놓고 목회자가 목회를 할 때는 공통점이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예수를 믿는 사람을 중심으로 하니까 그게 말씀 중심으로 가능하지만, 평신도가 정말 어떻게 보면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현장에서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께 택한 백성 끄집어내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양육하는데 성령의 파워가 나타나지 않고 누가 모이겠어요? 그리고 누가 거기에 권위를 인정하겠느냐? 그래서 필히 가야 할 방향은 성령 충만한 성도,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그렇지만 지금까지 저는 해야 될 일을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서 어떤 일을 선택하는데 잘하는 걸 선택하는 사람이잖아요. 대부분 잘하는 거 하라 그러잖아요. 또 하나가 뭐냐, 네가 좋아하는 거 하라고 하는 게 있다. 좋아하는 거. 이게 잘하지는 않지만 좋아한 거. 그건 장차 나중에 좋아하게 되죠. 그 잘하게 되고. 근데 주님은 그런 것보다 저에게는 해야 될 것을 하게 하십니다. 해야 될 것. 이게 전략적이죠. 연역법적이고.
주님의 교회가 아시아 선교, 세계 선교를 완수하려면 다원화 시대, 이제 모든 사람들이 삶의 현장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럼 복음을 전하는데 성경 가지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그거 모여놓고 성경 공부 노상할 수는 없잖아. 그리고 성경도 21세기 문화하고 너무 달라가지고 초신자들을 성경 공부하는 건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성경 공부는요, 예수 믿고 성령 받고 어느 정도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 그리고 성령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 성경 공부 시작해야지, 그러지 않고 성경 공부하면 골치 아파져요 지금. 그러면 그런 모든 과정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성령을 받아서 성령 안에서 이제 그들을 변화시키는 일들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예배당 교회는 신학교가 돼야 되고, 우리의 삶의 현장은 복음을 전하는 터전으로 패러다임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온 나라가 주님을 찬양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모든 삶의 환경이 주를 찬양하는, 온 땅이여 소리 높여 즐거이 주님을 찬양하고 함성을 떨여 즐거운 노래를 찬양하라. 뿐만 아니라 모든 수금과 악기와 모든 걸 동원해서 왕이신 주님을 찬양하고 뿔나파 소리로 찬양하라. 그것이 21세기 다원화 시대에 우리가 적용하려면 이런 거죠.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마을마다 고을마다, 그리고 사람이 사는 곳마다, 사람이 있는 곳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성령의 역사를 일으키고 거기서 성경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새로운 뉴버전의 교회가 돼야 돼요. 구체적으로 그걸 뭐를 말하냐? 마을 목회를 해야 돼요. 교회가 예배당에 믿는 사람을 모아놓고 목회하는 게 아니라 지역 목회할 사람은 이제 화양동 주민들을 향해서 그저 이제 모든 사람을 도와주는. 근데 도와주는데 우리가 돈이 있나요? 또 우리가 어떤 사회적 권위가 있나요? 그러려면 어때요? 장기적으로 지역 목회할 사람은 그 지역의 사람들과 접촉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접촉하면서 끊임없이 도와주면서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고 성령의 역사를 일으키는 그런 지역교회는 마을 목회를 해야 되고, 이제 센터는 성령운동을 해야 되죠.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지도자를 키우는 그런 훈련센터 역할을 하는 거고, 이제 두 가지가 함께 같이 어우러져야만 이제 21세기 한국 교회가 살아남고, 도시화된 모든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그런 방식으로 하지 않고는 교회가 이제 시도 없이 말라져 버리는 상황이 됩니다.
바다와 거기에 가득 찬 것들과 세계와 거기에 살고 있는 것들도 내 성체들 큰 소리로 환호하여라. 지금은 사람들이 이 육지만 딸고 있죠. 좀 있어서 이제 이 과학이 발달하고 건축업이 발달하면 이 바닷속에도 이제 사람들이 살 것을 만들어 가지고 아마 거기에 사는 날이 올 겁니다. 왜? 지금 바다와 거기에 가득 찬 것, 세계와 거기에 살고 있는 것들이 환호하라 그랬으니까 바닷속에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 단순히 여기서 바다에 있는 물고기라든지 산호초만 찬양하는 거 아닐 거예요. 앞으로 그렇게 될 겁니다. 예. 아주 경치 좋은 곳에 건축업이 발달하면 거기다 집을 짓고 거기서 이제 살게 되는 <coughs> 그런 날이 오게 될 거예요. <coughs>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시편 98편 9절 마지막에 주님께서 오신다 그래요. 그가 땅을 심판하러 오시니 주님 앞에 환호성을 올려라. 이스라엘 민족의 영적인 체험은 기껏해야 애굽이란 나라에서 민족적으로 해방이 돼가지고 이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고 시내 광야에서 유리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다윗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왕국을 세웠는데 그들이 지금 고백하는 건 뭐예요? 주님이 오시라는 거예요. 결국 이거는 인간이 만든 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의 영감을 받아서 이 땅에 오실 주님을 그들이 고백하게끔 하는 거거든요. 그가 땅을 심판하려 오시니 주님 앞에 환호성을 올려라. 그가 정의로 세상을 심판하시며 무백성을 공정하게 다스릴 것이다. 손바닥만한 나라에서 주변 강대국에 시달려서 끊임없이 외침을 받는 속에 독립을 유지했던 이 이스라엘 국가, 거기에 사는 시편 기자가 주님이 오셔서 온 땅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의로 세상을 심판하고 무백성을 공정히 다스릴 것이다. 계시받아서 이렇게 합니다. 그것이 오늘날 80억 가운데 한 25억 정도가 예수를 믿는 세계적인 종교가 된 기독교 그리스도인들도 이러한 믿음을 가져야 될 때가 와 있어요. 지난 세월을 볼 때 하나님 왜 나를 이 우주에 관한 관심, 자연과학 먼저 하게 하셨는가? 그래야 대학 가서 사회과학을 하면서 세계와 민족에 관심 갖고, 그리고 나서 이제 성령 받고 나서야 개인적이고 실전적이고 가족적인 그런 차원을 거꾸로 살았는데, 보니까 글로벌 시대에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의 패러다임을 위해서 하나님 저를 그렇게 아예 세뇌시키고 훈련시킨 거예요. 이제 그렇게 말씀을 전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그동안은 우리가 분석적이고 그 다음에 어떤 테마별로 어떤 구체적인 것 때문에 했는데, 이제 우리의 삶의 무대가 글로벌이 돼버렸잖아요. 그럼 우리 신앙도 똑같이, 하나님께서 이 전 세계를 움직이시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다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그렇다면 우리가 세계를 품고 기도하고 세계를 향해서 전도를 하고 세계를 향해서 세계에 있는 모든 교인들과 연대를 해서 주님 말씀 지상명령을 이루어야 되지 않겠냐. 이제 그런 마음대로 이제 내가 결혼을 하고 내가 직장 생활을 하고 내가 주거지를 선택하고 내가 언어를 배우고 그리고 내가 무슨 잡을 가질 때 어떻게 할 거냐, 이 글로벌 선교를 어떻게 하느냐, 그게 나의 부르심은 어디냐, 그런 각도에서 이제 모든 것들을 준비를 해야 되는, 이제 그 일에 있어서 놀랍게도 하나님이 전 세계 이제 남북한 합쳐서 한 8천만 되는데 한 650만이 전 세계에 흩어지게 하는, 그래서 아마 내가 봐도 미국 다음으로 가장 글로벌한 민족으로 훈련시키기 위해서 하나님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우리 안에서 언론이 나타나면 전 세계에 있는 디아스포라 코리안들과 연결시키는 그런 그 CNN 같은 방송을 하나 만들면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우리나라 그 뉴스를 보면 짜증이 나요. 뭐가 짜증이 나냐면, 아침 6시부터 뉴스에가 저녁 이렇게 12시간 뉴스 하는 거 똑같은 거 계속 손바닥만한 나라에서 일어난 일을 반복하잖아요. 근데 그런 세계적인 뉴스를 만들어 가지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교민들의 소식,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런 것들을 이제 거기에 있는 현지 소식통을 통해 연결시키는 그런 새로운 이렇게 방송을 세우게 되면 아마 기존에 있는 방송보다 사람들이 환호성을 지를까요? 제가 중국 가고 미국 가서 깜짝 놀랐어요. 아, 여기는 대륙국가구나. 우리는 반도국가구나. 근데 하나님이 역설적으로 반도국가 출신들을 전 세계에 흩어져 가지고 글로벌 민족으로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뭐냐? 아시아 선교, 세계 선교를 완성해야 돼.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제 시야를 넓히고 또 우리의 믿음이나 우리의 모든 사역을 그런 각도에서 조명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중동의 조그만 나라에 살고 있지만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이 창조의 하나님이고 역사의 하나님이고 종말의 하나님이기에 그분들의 계시를 받아서 오늘 시편 98편 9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표준새번역으로. 주님께서 오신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오시니 주님 앞에 환호성을 울려라. 그가 정의로 세상을 심판하시며 그 백성을 공정하게 다스릴 것이다. 그걸 오늘날 21세기 글로벌 시대에 이렇게 읽을 수 있죠. 주님이 다시 오신다. 그가 지구를 심판하러 오시니 주님 앞에 환호성 울리라. 그가 정의로 지구를 심판하시니 전 인류가 공평하게 이제 주님의 통치를 받을 것이다. 기도하십시오.